며칠 전 인천에서 음주운전 차량이 70대 노인을 치어 숨지게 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만취 상태였던 20대 운전자는 사고 수습도 하지 않고 달아났다가 붙잡혔고, 경찰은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검찰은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손에 폐지를 든 노인이 2차선 도로 위를 걸어갑니다. 곧이어 검은색 차량 한 대가 빠른 속도로 이 노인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몸 전체가 공중에 붕 뜰 정도였는데요. 운전자는 차에서 내려 인도에 걸터앉더니 전화를 겁니다. 경찰에도 전화를 걸어 빨리 와달라고 했는데 정작 사고를 냈다는 사실은 숨겼다고 합니다. 발신지를 추적해 5분 만에 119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지만 그 사이 운전자는 골목길로 사라졌습니다. 피해자는 공병과 폐지를 주우며 생계를 이어가던 70대 남성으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사고 발생 1시간 뒤에서야 29살 운전자는 현장에서 500m 떨어진 곳에서 붙잡혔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는 0.19%로 면허 취소 기준인 0.08%의 2배가 넘었는데요. 경찰은 사고 수습 없이 차도 버리고 달아났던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검찰이 반려했습니다. 이미 증거가 충분히 확보됐고 도주의 우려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경찰은 도주한 피의자를 추적 끝에 붙잡았는데 구속영장이 반려된 건 납득이 어렵다면서 불구속 상태로 수사해 검찰로 넘기겠다고 밝혔습니다.